와, 길었던 무더위도 인젠 한풀 꺾이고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한 바람이 부네요. 이제 슬슬 와, 가을이 오는구나 싶은 게 느껴지지 않나요? 답답했던 마스크도 벗고 잠시 움츠렸던 마음을 활짝 펴면서 새로운 계절을 맞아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은 기운이 스멀스멀 올라오네요. 오늘은 우리 모두의 가슴을 또 한 번 웅장하게 만들 K문학 소식으로 한 힘찬 구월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다들 혹시 김주혜 작가님 소식을 들으셨나요? 최근에 러스, 러시아 톨스토이 문학상을 수상하셨다고 합니다. 무려 데뷔작인 작은 땅의 야수들로 말이죠. 대박이지 않나요? 특히 이 소식이 더욱 뜻깊은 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한강 작가님이 아시아 여성 최초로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선정된 것과 비슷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계 작가분들이 연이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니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겹경사 아니겠어요? K-팝, K-드라마에 이어 이제는 K문학까지 전 세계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는 거죠. 뿌듯함이 차오릅니다. 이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뭔가 뜨거운 에너지가 막 생기지 않나요? 우리 한글로 쓰인 이야기가 국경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다니 진정 K 콘텐츠의 힘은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러한 시기일수록 우리도 이 멋진 흐름에 동참해야겠죠? 가을은 또 독서의 계절 아니겠어요? 휴대폰만 들여다보지 말고 잠시 책장을 넘겨보는 것이 어때요? 김주혜 작가님의 책이든 한강 작가님의 책이든 아니면 다른 K 작가님들의 책, 작품이든 독서합시다. 책 속에서 또 다른 세상을 만나고 나만의 영감을 찾아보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분명 우리에게 더 큰 생각의 폭과 깊은 감동을 선사해 줄 거예요. 미조남 방송 일어납시다. 제 백육십이 회 지금부터 문을 활짝 문을 열겠습니다.
구월이 오는 소리 다시 들으면 꽃잎이 지는 소리, 꽃잎이 피는 소리, 가로수에 나뭇잎은 무성해도 우리들의 마음엔 낙엽이 지고 쓸쓸한 거리를 지나노라면 어디선가 부르는 듯 당신 생각뿐. 가로수에 나뭇잎은 무성해도 우리들의 마음엔 낙엽이 지고 쓸쓸한 거리를 지나노라면 어디선가 부르는 듯 당신 생각뿐.
아름다운 세상, 은천 이춘원 한밤중이다. 하늘에서 세상을 내려다본다. 땅 위의 세상은 온통 보석밭이다. 오색찬란한 보석이 꿈꾸는 밭이다. 삶이 부딪히는 소리, 자동차의 소음도 들리지 않는다. 오직 고요만이 가득하다. 이리도 아름다운 세상이 왜 아파하고 싸우고 미워하는지 하늘에서 세상을 내려다본다. 아름다운 보석밭을 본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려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원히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원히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원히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원히 찬양하네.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 박영준 목사님, 이소영, 김한수, 오세정, 노백식, 조문경, 강현구, 김유비, 문주화, 문주담, 민승란, 유미영, 이병남, 유숙일, 홍석진, 최재필, 최미건, 오정석, 송희만, 민인순, 김세빈, 이찬기, 송희미, 신은정, 장원태, 이윤숙, 강정인, 한금숙, 정유진, 김명희, 조경란, 서원건, 문민기, 장영선, 김미옥, 추선영, 곽인채, 김말자, 문영숙, 이범만, 유영희, 이외에도 많은 환우들과 위기에 닥친 사람들의 회복을 기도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서리.
사랑과 장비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지치고 힘든 여정 속에서 아픔과 시리에 빠져있는 우리 이웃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육신의 고통으로 신음하는 이들의 마음의 상처를 밤낮 못 이루고 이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 속에 주저앉아 있는 이들에게 위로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마음에 드리워진 절망의 그림자를 거두어 주시고 주님의 따스한 사랑의 빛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구하오니 이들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을 주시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히 버틸 수 있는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넘어졌을 때 손 내밀어 일으켜줄 따뜻한 이웃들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홀로 외롭다 느끼지 않도록 주님의 임재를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운 터널 끝에서 반드시 빛이 있음을 믿게 하시고 지금 겪은 고난이 더 큰 성장과 감사의 밑거름이 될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아픔이 치유되고 모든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 또한 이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지혜를 주시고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관심 하나라도 나눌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타이틀 기도 김상문, 시인 인천 이춘원, 사진 김영근 김영진, 기획과 편집 송길순. 마지막 폭염을 잘 이겨내시고 건강하세요. 미조남 방송 진행 담당 하예엽 인사드리며 마칩니다. 일어납시다. 제백육십삼 회에서 만나요.